안녕하세요. 배서부부입니다.
재료를
오늘은 또 저희 신랑이 김치볶음밥을 해준다고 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어, 우리 전골도 있네.
찍고 있어. 전기세 나가거든요. 없으면 다 드시지요.
기다려봐요. 보는 거예요. 아. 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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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걀. 자기 달걀 몇 개?
다 두 개. 오늘도 오늘도 맛있게 부탁해요.
오늘 맛없을 것 같아요.
왜?
오늘도
나는 저 뭐 좀 하고 올게.
뭐 하려고? 할 게 뭐가 있어?
<laughs> 넷플릭스 봐요.
넷플, 넷플릭스 본다고?
네.
알았어. 좀 이따 내 부르면 와줘.
네.
저, 파, 양파, 당근. 야, 이 뭐 파나 이런 건 필요 없나?
태어나주면 좋지만 뭐 귀찮으면. 만두는, 이 만두는 어, 고기가 안 들어가서
고기 안 들어가면
우리 신랑은 고기 안 들어간 만두는 정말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다음부터는 꼭
아, 예, 예, 예.
고기 만두.
저는 상관이 없거든요. 만큼 넣고. 여러분 이거 맛있어요. 이거 엑소 엑소 굴림만두. 여보 이거 맛있지?
어, 맛있더라.
이거 이거 맛있어 맛있어.
좀 약간 근데 너무 뭐지? 그 집약해 있는 느낌?
그래, 나 근데 이렇게 생겼는데 난 만두피가 좀 있어도 되는데 되게 너무 얇아가지고 이게
고기랑 이런 게 너무 땡, 엄청 땡글땡글해. 어, 만두피 없으면 완전 그냥
진짜 그냥 고기 같은?
그 고기 완자 느낌.
응, 맞아 맞아. 네 개만 넣고 음, 이렇게 풀어줍니다. 끓이면 계란 넣으면 끝. 양파 정리 좀 해.
근데 파를 얼리면은 편하긴 한데 안 얼리니까 뭐 해먹을 때는 훨씬 더 좋다.
난 귀찮아서 싫어.
아, 파 향이.
응. 밥 보여줘야지. 오늘은 밥이 잘 됐어요. 음.
저희는 밥을 어, 항상 바로바로 해 먹을 수 없어서 한 번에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냉동시켜서 그때그때 전자레인지 돌려요. 이거 굉장히 편합니다. 것 같아. <laughs> 밥이 사라지는 것 같아. 계란을 풀어줍니다. 계란 두 개는. 음.
오늘은 조금 이쁘게 담아볼까요?
어? 난 저렇게.
설거지 내가 할 테니까 너무 걱정, 걱정하지 말고요.
네. 네. 오. 국간장 쪼로로 쪼로로. 참기름 쪼로로.
쪼로로.
그리고 소금 소금 소금. 또 많이 났어.
소금?
짤 것 같은데 뿌려줍니다. 음, 참기름 냄새 좋다.
아, 고소하디.
슈슈 파를 넣고 전 일 차 설거지를 하고 올게요. 빠빠이. 완성! 잘 먹겠습니다. 오빠에게 완전 맛있겠다.
야, 저거 맛있겠다. 이상한 먹는 거.
치킨 안 시켜 먹은 지 오래됐어. 음! 맛있어!
맛있어.
쉽고 간편하게 주방 청소할 수 없을까?
맛있어.
최고 최고.
마포 멋쟁이는 뭐야?
음, 맛있어. 오랜만에 먹어. 음,
골목식당 봐야겠다.
치즈의 환상적인 맛. 치즈
아, 근데 이거, 이거 좀 재밌을 것 같은데 봐도 되나? 타이거즈.
음, 가운데.
농구하는 건데. 아, 나 진짜 농구 안, 농구 안 해본 지 진짜 오래됐다.
상관없어. 지금 디펜드 스타일 패드를 씁니다. 요실금 패드는 생리대보다 흡수가 빠르. 밥만 먹어도 맛있어요. 초토화입니다. 초토화. 맛있게 잘 먹었어. 고마워, 여보.
아,
뿅, 안녕해.
안녕.
오늘은 저희 남편이 김치찌개를 해준다고 해서 남편이 씻고 준비하는 동안 제가 재료는 다 꺼내놨어요. 손질도 해놨고 계란말이 할 것도 이렇게 준비해놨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남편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부터 해주세요. 인사부터.
찜이면 찜답게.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오늘도 강현이의 요리교실
오늘도 오늘도
맛있게 해주세요. 오늘도 맛있게 부탁드립니다.
이건 뭐냐?
계란말이도 해달라고.
아, 계란말이를 해달라고?
응. 왜요? 할 줄 몰라요?
야.
계란말이도 할 줄 모른다고 없어요.
일단은 잠깐, 김치찜이라고?
다 준비됐죠? 다 통으로 넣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도 너무 통이잖아.
찢어 먹는 맛이 있는 것 같아.
자.
야채부터 해야지. 그거 거기서부터 야채부터 썰어야지.
응?
그거부터 썰으면 찢어야 되잖아.
그게 아니고 고기랑 자기야
응, 응,
김치가 얘는 푹 떼야 되잖아.
응.
그래서
먼저 하시겠다.
야채에도 물이 나오는데 뭐 한강 찜이라며.
연. 응.
근데 또 물을 또 한 넣어가지고 뭐 항상 뭐 하나가 부족해. 항상 뭐 하나가 부족한 것 같아.
<laughs> 그지?
<laughs> 잘하는데 뭐 항상 하나를 팁을 줘야 돼.
왜, 뭐, 뭐?
고추도 넣고 파도 넣고 진짜 맛있겠다. 완성!
해야 된다니까?
잘 먹겠습니다.
고기 잘라줄게.
네. 진짜 맛있겠다.
응.
완전 다 익었네. 아, 완전 최고의 소주 안주. 또 흥분. <laughs> 나 밥을 안 먹으면 소주가 잘 들어가는데. 아, 나 그냥 밥, 오빠 밥, 밥 공기 더 먹을래?
응.
나는 음! 하나 먹어봐도 돼요?
그럼.
음,
근데 이런 종류는 간을 볼 수가 없다. 중간에.
음, 맛있다.
응.
음. 간 걸 필요가 왜 있어?
응?
우리 집에 간쟁이가 있는데. <laughs>
생각보다 고기가 마양이 꽤 된디 자르면.
북 잘, 북 됐으면 오빠가 좋아할 텐데 나는 괜찮은데 오빠는 조금 그거 할 수 있겠다. 근데 내가 원하던 딱 찜이야.
진짜?
어.
나는 고기가 입에 들어가면 어 사...
사르르 녹는 거 좋아. 그러기엔 고기가 많이 살았는데 괜찮을지 모르겠다.
뭐가 많이 살아.
식감에.
괜찮아. 그냥 구워도 먹는데 뭐.
음. 음. 음, 음, 음.
일단 먹자.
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계란말이도 진짜 이쁘게 됐어요.
그 소리 다. 나
보여주세요. 쌈 싸는 거.
밥을 펼치고 고기 하나 올리고 김치 하나 올리고 파도 좀 올리고. 이거 고추다 야. 판 줄 알았는데 고추는 빼고 <laughs>
<laughs> 갑자기 내한테 온 고추.
양파 있는데
소라의 쌈.
네, 싹싹싹 올려가지고
보여줘야지.
이렇게 싹싹.
최고?
음,
최고.
음, 음, 오뎅.
잘 먹었습니다. 여보도.
잘 먹.